뭐야 저아 찌르기 몇번 하는 거야 아니 둘어아야 나 죽으니까 다 멈추는 거 봐. 어이없어가지고. <laughs> 아니 앞에 두명 뭔데? 앞에 두명 겁나 어이없는 표정으로 봤는데 나를? 왜 채팅 딜레이 왜 이러지? 오늘따라 딜레이가 더 심한 거 같네? 아 진짜. 올 따라 딜레가 더 심한 거. 같... 너뭐 하냐? 아, 어! 어디서 온 거야? 아, 너무하네 진짜. 아, 너 진짜. 백광에 백자도 안 보여 지금. 침착하게 아얘 진짜 뭐야 뭔데 둘셋 네번 얘 하는거 봐 어? 아 진짜 어디서 온거야 아니 왜 맞아 이게 빨리가 빨리가 빨리가서 봉이네 빨리 빨리 봉이해 빨리 빨리가 빨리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어우 좋다 배광 아어아아아 어야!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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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런 거 있냐? 어야 내 타야? 사 타였어? 아 진짜 9번 9번 진짜 9번 9번 와 진짜 번 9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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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세명 온다, 세 명. 네 명이다, 나한테 어그로 끌린 거. 나한테 어그로 네 명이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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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저거. 아, 안 돼. 아 진짜! 아이 뭐하냐? 아! 아! 아 진짜! 아너 뭐야? 안돼! 아 진짜!